네, 그럼 오늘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로드런너였고요. 뭐지?
자, 네, 안녕하세요. 로드런입니다. 오늘은 neck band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넥 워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우리가 흔히 쓰는 뭐 나루, 엑스밴드, 이게 오리지널이죠. 자, 이 넥 워머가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어떤 단점이냐면은 1년 정도 쓰면 늘어나서 못 써요. 지금 고무줄 다 늘어났죠? 이거는 지금 머리 두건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차라리 자, 이런 10,000원짜리 있잖아요. 10,000원짜리 넥 워머가 훨씬 좋습니다. 왜냐면은 늘어나더라도요, 이게 끈으로 조절하면 돼요. 이렇게요. 그렇죠? 그래서 굉장히 장기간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훨씬 따뜻해요. 보온도 잘 되고요. 그리고 뭐 닌자 마스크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그거 쓰고 뭐 고글 쓰시면요, 뭐 안구에 습기 차고 난리 납니다. 그래서 그 닌자 마스크 같은 거 쓰지 마세요. 닌자 마스크 1년 쓰고 버렸습니다. 왜냐하면 그것도 늘어나요. 뭐 이렇게 귀를 찢으라고 귀에다 걸치러 찢으라는 부분이 있는데요. 어차피 늘어나기 때문에 귀 찢어갖고 귀에 걸쳐도 쫙쫙 흘러내립니다. 그래서 이거는 사지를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끈 있는 걸로 사십시오. 뭐 요즘 제품도 어떨지 모르겠네요. 네, 여튼 지금도 이런 밴드 형태가 나올 거예요. 끈이 없는 형태. 끈이 없는 형태는 안 됩니다.
네, 그럼 오늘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A'adam Atum.
로드런너였고요. 뭐지?
I am Today, we retake our homeworld, and with it, our legacy.
I sense your fear.